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어제 바로 티볼리 차량을 올렸는데 키로수는 좀 있고 유사고 차량이었어요. 근데 그 차량도 바로 나갔고, 키로수 민감하신 분들이나 무사고 차량 그리고 1인 신조 차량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들어와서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쌍용의 티볼리 아머 이륜 가솔린 차량이고요. 2017년 등록 2018년식 73,000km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 정말 미친 가격 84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차량 외관 상태 보시면 관리 상태 되게 훌륭해요. 그리고 되게 멋스러운 다크블루 색상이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이 정말 너무 없습니다. 키로수도 짧은 데다가 외관 상태에 되게 훌륭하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헤드라이트 아래 안개등 보시면 흠집 전혀 없는 아주 완벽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완벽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지만 여기 뒤쪽에 정말 아쉬운 흠집은 조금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있고요. 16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고 여기 휠 보시면 조금씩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한 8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위쪽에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뒤쪽에 6대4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아래쪽도 커다란 수납 공간이 들어가져 있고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상 거의 흠잡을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보실게요. 시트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아래 바닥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네, 엔진 소리 엄청나게 훌륭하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73,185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보실 텐데 사용감은 조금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버튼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볼륨 조절 기능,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일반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여기 핸들 열선, 스티어링 모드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에어컨 이렇게 완벽하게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컵홀더, 여기 콘솔 박스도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가솔린 차량에 짧은 키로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가격도 너무 좋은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